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지난 주일도 우리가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오늘은 같은 믿음의 능력에 대해서, 도대체 믿음이 뭐냐? 믿음은 그냥 막연하게 뭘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것이고 그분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우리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랬고, 선진들이, 우리 앞에 가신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라 그래요. 여러분, 온 세상 만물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됐다 성경에 말씀하잖아요. 그걸 어떻게 압니까? 그냥 믿는 거예요. 오늘 그랬죠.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우리가 안다. 그래서 11장에 보면 믿음의 사람들의 예가 많이 나와요. 가인하고 아벨이 똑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는 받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았죠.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합니까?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그래요. 믿음으로 드리는 제사, 뭐든지 믿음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제사를 드려서 의로운 자라고 하시는 증거를 얻었다 그러죠. 하나님께서 그 예물에 대해서 증언을 해주신대요. 아벨이 드린 이 예물은 참 믿음의 제물이다. 하나님 인정. 우리는 사람 앞에서 인정을 받지만 사실은 하나님 앞에 인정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람들은 사람에게서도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겠지요. 아벨은 죽었는데 그 아벨의 믿음이 지금도 말하고 있대요. 에녹도 마찬가지요. 다 앞에 뭐가 붙어요? 믿음으로 이렇게 나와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그냥 변화돼서 하늘로 올라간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하나님이 그를 옮겨갔대잖아요. 데려가신 거예요. 근데 옮기시기 전에 이 세상 살 때에 그는 어떻게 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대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은 다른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누구 사랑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 있으면 그 사람을 기쁘게 하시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기뻐하는 일, 좋아하는 일은 뭐든지 하래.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고 하라면 하고. 그렇죠? 그래서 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 이게 믿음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보니까 우리 젊은 아이들이 사랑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어떻게 했다고 그래요? 삶이 달라져요. 관심도가 달라져요. 그럼 뭐라고 그래요? 너 위해서 좋아하는 사람 생겼냐? 같은 원리예요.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를 만난 사람들 관심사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하려고 그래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내 기쁨이에요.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다 그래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건 믿음이에요. 뭘 믿죠? 그분을 믿어주라는 거예요. 요런 누가 나를 믿어줄 때 기쁜 거지요. 근데 사람들이 나를 안 믿어줘요. 그것처럼 속 터질 일이 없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뭐라고 그래? 내가 양말이면 그냥 이렇게 뒤집어서 속을 보여주겠는데 이 내 마음 중심을 어떻게 보여줄까? 보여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똑같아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그 사랑의 증표가 예수 십자가예요. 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뭘 믿으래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한다. 여러분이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요. 근데 교회는 다니는데 신앙생활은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 많습니다. 더더군다나 그분이 하신 하나님 말씀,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안 믿는 사람이 많습니다. 안 믿기 때문에 우리가 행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나요? 내 부모보다 자식보다 형제보다 뭘 더 믿는 거예요? 은행을 더 믿으니까 돈 생기면 은행에 갖다 맡기지. 그 은행보다 내가 하나님을 더 믿는다면 왜 하나님께 못 맡기냐 이 말이에요. 네 생애를 나한테 맡겨. 여러분 배우자를 만날 때 왜 결혼했어요? 내가 당신의 생애를 책임지고 행복하게 할게. 나를 따르라. 나와 결혼하자. 믿고 간 거잖아요.
믿고 해보니까 속았네. 그런 사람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다. 아멘. 이럴 때 그렇게 믿어지는 사람, 공감하는 사람들이 아멘 하는 거예요. 아멘을 안 한다는 얘기는 내가 그 말에 대해서 나는 동의가 안 되는데, 그런 뜻 아닙니까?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을 믿어라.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지금도 여기 계십니다. 영으로 와 계세요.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요. 그 다음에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뭘 주신다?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하나님은 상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가서 상 받기 위해서, 아니 이 땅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상 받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는 거예요. 요번에 올림픽에 가서 메달 딴 사람들 보세요. 어떤 사람은 10년 넘게 몇 년 넘게 그 메달 하나 따보려고 절제하고 오직 그 운동에 전념하고 올인한 사람들이에요. 성경은 뭐라고 그래? 그렇게 얻어지는 메달 면류관 썩어질 것들이요. 어떤 선수가 보니까 메달을 금방 땄는데 그게 벌써 녹이 슬었더라고요. 자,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심을 믿습니까? 그게 믿음이요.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졌다. 이 사실을 믿어야 되는데 어떻게 믿냐? 성경이 그렇게 말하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시작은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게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믿지 않으면 신앙생활이 존재할 수가 없는 겁니다. 성경을 안 믿는데 예수가 하나님이다, 예수가 나를 위해 죽어주셨다, 안 믿어지는 거잖아요. 믿으라는 거예요. 그 믿음을 하나님은 의롭게 여겨주신다. 믿음으로 구원도 받고 믿음으로 병도 고치는 거예요. 내가 믿음으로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못 고칠 병이 없으시다. 아니 이미 우리의 병을 다 짊어지고 가셨다. 이건 사실이에요. 이 사실을 믿을 때 그것이 내 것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내 것으로 삼으라고 하잖아요. 성경에 하는 말씀을 하나님이 내게 하시는 말씀, 그걸 레마라고 그래요. 그냥 기록되어 있는 로고스가 아니고 내 안에 받아들이는 내 것으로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진다. 만물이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됐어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꾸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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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믿음이 온다니까. 성경의 말씀을 읽을 때 읽으면서도 아멘, 읽으면서도 아멘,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멘 아멘 하도 안 하니까 자꾸 아멘 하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하라고. 입으로 자꾸 시인할 때에 그것이 나의 고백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모든 만물은 하나님에 의해서 지어졌는데 그 가운데 최고의 걸작품이 무엇일까요? 인간이에요. 왜냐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셨대요. 그런데 최고의 작품인 인간은 생각할 줄 아는 인격적 존재로 지어졌다. 인간만 생각하는 인격, 무슨 인격? 그게 하나님의 인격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로 지어졌어요. 자꾸 세상 것을 비유를 든다고 그러면 여러분 자동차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어떤 차는 경유를 먹고 가는 차가 있고 휘발유를 먹고 가는 차가 있고 요즘에는 또 전기로 가는 차가 있잖아요. 요새 전기 자동차가 나와가지고 차가 불이 많이 나서 지금 인기가 없어졌다는데, 그런가 하면 전기로도 가고 휘발유로도 간 두 종류가 가는 게 있어요. 전기로 가다가 전기가 떨어지면 자동으로 휘발유로 대체돼 하이브리드라고 그래요. 이런 만물을 보세요. 나무는 뿌리를 흙에다 박고 살게 지었어요, 하나님이요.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게 지어졌어요. 이런 물고기가 물 밖에 나오면 얼마 못 가서 죽습니다. 나무가 흙에서 뽑히면 얼마 못 가 죽습니다. 그렇죠? 인간은 하나님께 붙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포도나무의 비유가 그거요. 예수님은 생명의 포도나무인데 우리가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가 됐을 때 열매를 맺는다. 그런데 가지가 나무에서 잘라지는 순간 이미 그건 죽었다. 말라지고 불쏘시개밖에 안 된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똑같은 거예요. 죽은 인생이에요. 사는 것 같지만. 그래서 인간은 언제든지 본능적으로 자기 자신을 도와주실 수 있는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나는 불신자야, 나는 신을 안 믿어, 그래. 아니에요. 세상에 불신자는 없습니다. 다 신을 찾게 돼 있어요. 왜? 그게 인간에게 창조된 본분이에요.
우리는 우리 몸도 그러잖아요. 몸이 원하는 것을 먹으라고 하잖아요. 자꾸 목이 말라요. 물이 부족하다니 물 먹어야죠. 자꾸 배가 고파 먹고 싶어. 영양분을 먹을 걸 줘야 돼요. 요즘에 의도적으로 몸을 안 먹고 물도 안 마시고, 물론 우리가 특별할 때 목숨 걸고 할 때는 금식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단식기도까지 하는 사람 있잖아요. 일체 음식을 안 먹는 거예요. 뭐 어떤 사람은 그래서 단식은 오래 못 가고요. 되게 금식기도 하는 분들은 물은 먹어요. 음식만 안 먹죠. 40일 금식도 했다 이러면 물이 먹잖아요. 그래서 잘못 금식한 후에 금식하고 보식을 할 때 잘못해서 평생 병 들어서 사는 사람, 죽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장기 40일 금식 이런 거 하고요. 죽은 사람 많아요. 저도 많이 봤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든 인간은 누구를 막론하고 그래서 신을 찾는 종교심을 가지고 있다. 아멘. 종교심이 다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홀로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아담을 지었잖아요. 근데 홀로 사는 게 좋지 못해. 그래서 돕는 배필로 지은 게 하와예요. 아내. 둘이 합해서 한 가정을 이루었고, 너희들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온갖 만물을 다스려라. 이게 인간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특권이에요. 우리는 만물을 지배하고 다스릴 권한이 있습니다. 근데 권한을 상실한 거죠. 왜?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사람들은 각기 자기 믿음의 대상을 만들어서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 신을 가지고 종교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전도해보면 그러잖아요. 저는 다른 믿는 게 있어요. 다른 종교가 있어요. 근데 이 세상의 종교에는 참 생명은 없다는 사실. 귀신도 섬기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지식을 믿어요. 자기 지혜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신이에요. 내 주먹을 믿어라 그러잖아요. 자기의 많은 지식, 그러니까 사람들이 공부 많이 하려고 그러고 지식을 쌓기 위해서.
세상에서는 성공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실패자가 될 수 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건강을 믿고 살아요. 그저 건강, 건강, 육체의 건강. 다 사람마다 이걸 가치관이라고 그럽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가진 기술을 믿고 살아요. 평생을. 그래서 장인들, 기술, 뭐 음식 만드는 장인도 있잖아요. 이 세상에서는 성공할지 모르지만 우리 인간에게는 영혼의 때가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돈 많은 남자 혹은 돈 많은 여자 만나가지고 세상에서 잘 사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자기 부모를 믿어요. 자식을 믿어요. 어떤 사람은 아내를 믿고 남편을 믿을 수 있습니다. 어떻든 인간들이 스스로 깎아서 만들고 부어 만든 그런 신의 형상을 갖다 모셔놓고 그걸 섬겨요. 이걸 우리는 우상이라고 그럽니다. 하나님 외에 하나님보다 더 믿고 의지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요? 그걸 우상이라고 정의해요. 성경은 우상 숭배하지 말아라. 우상 숭배하면 자손 3, 4대가 저주를 받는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그의 계명들을 행하는 자는 천대까지 복을 받느니라. 할렐루야. 그래서 인간은 이같이 무엇인가를 믿지 않고는 안 된다고 하는 이런 종교심이 있다니까요. 왜? 그게 없으면 불안한 거예요. 이런 불안한 거 있잖아요. 그 어린애기들은 자기가 의지하는 부모님이 없으면 불안한 거예요. 그게 찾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 자기가 믿고 의지하는, 요즘에는 혼자 살면서도 뭐 애완동물이나 개나 고양이와 평생을 같이 간다고 그래서 반려견, 반려묘라고 그래요. 개는 반려견이고 고양이는 반려묘, 죽을 때까지 같이 간다 이 말. 자식은 다 나를 떠나고, 아니 부모도 없어지고 나 혼자다. 요즘 혼자 사는 사람들이 그래서 그게 평생 반려자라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 하나님을 평생 반려자로 믿고 따른 사람들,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습니다. 아멘. 전능하신 그분이 나의 필요를 다 채워주십니다. 뭘 하든지 기도. 그러니까 운동선수들도 운동을 하지만 참 믿음의 사람들 보세요. 메달 따고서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인간이 살아온 지난 날을 보면 수많은 시행착오를 했고 실패를 했습니다. 실수했습니다. 그 어떤 자기가 믿었던 것들도 자기를 지켜주지 못했어요. 다 경험치 아닙니까? 그래서 인간의 실수, 인간의 모든 불행은 누구든지 자기 믿음의 결과예요. 자기가 잘못했기 때문에 실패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실수, 실패, 잘 안 된 것은 내 책임이다. 잘 된 것은 내가 잘해서 잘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도와주셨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자요, 절대자요, 전능자이심을 믿습니다. 매번 매주일마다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전지하시자, 전능하시다, 무소부재하시다, 창조주시다, 구원주시다. 예수 믿어야지 죄사함이 있고 영생이 있다, 행복하다. 근데 그 사실을 여러분들은 안 믿는 거잖아요. 그냥 안 믿으니까 별반 나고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러면 텔레비전을 틀다가도 내가 관심 가는 곳에 채널을 멈추잖아요. 어떤 사람은 광고 방송을 보고 그걸 보고 앉아 있어요. 그걸 보고 앉아 있으면 그는 그걸 사고 맙니다. 내가 관심이 없고 살마음이 없는 것은 볼 필요가 없잖아요. 그냥 패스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자꾸 들여다보고 있어. 그러면 거기서 선전한 사람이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그 사람 말 들으면 저거 나한테 꼭 필요해. 저거 없으면 안 돼. 안 돼. 돈이 없는데, 아, 지금 돈이 없어도 됩니다. 아, 요새 그냥 전화 한 통만 넣어도 상담만 해도 뭘 줍니다. 그냥 거의 다이아를 누르게 돼 있다니. 스포츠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스포츠 채널이 오면 멈추는 거예요. 잠깐 보다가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연속극을 좋아해요. 우리 여자분들이 특히 연속극을 좋아해요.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거기 빠져들어갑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지식, 인간에게 주어진 지혜, 이 모든 것을 많이 초월해서 인간이 받아들여야 되고 그것으로 살아가야 될 생명의 지식인 것입니다. 성경은 절대적이에요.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인 성경을 늘 가까이 해야 돼요. 아주 가지고 다니고 수시로 읽고 듣고 아주 여기 마음에 새겨 암송을 하고 늘 하나님 생각하고 기억하고 의식하고, 그것이 뭐냐? 그것이 믿음이다. 그러면 세상에 불신자가 누굽니까? 불신자라는 말은 믿지 않는 사람을 불신자라고 그래요. 우리가 말하는 불신자는 이제 하나님 안 믿는 사람, 예수 안 믿는 사람을 불신자라고 그러지만, 사실은 사람을 안 믿고 나는 누구도 안 믿고, 이게 다 불신자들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식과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잘못된 지식, 자기 자신을 영원히 지옥으로 끌고 가는 잘못된 사상이나 지식을 받아들인 거예요. 그게 잘못된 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요즘 그래서 코로나가 다시 번식을 한다는데, 그래서 문자에 관심 갖잖아요. 마스크 착용해라. 손 자주